네, 이번에는 컨디셔닝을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 제일 먼저 기본적인 장미부터 컨디셔닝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장미 같은 경우에는 어, 가시가 있을 수 있어서 장갑을 항상 꼭 착용을 해주신 다음에 컨디셔닝을 해주셔야 돼요. 제일 먼저 밑에 고무줄을 항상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가시 제거기라는 이걸로 이제 꽃다발이나 뭐 다른 바구니 이런 거 만들 제품 만들 때 어, 한 잎을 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위에서 요 정도 남겨주신 다음에 그냥 밑으로 쓸어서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잎을 너무 많이 제거를 하면 꽃이 좀 빨리 필 수가 있어서 그거를 좀 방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밑에 잎을 좀 많이 남겨놓으신 다음에 컨디셔닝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컨디셔닝 하실 때 주의할 점은 너무 세게 이 가시 제거기로 장미를 훑게 되면 이 줄기 부분에 상처가 나면서 세균이 번식을 하면서 꽃이 빨리 시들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면서 컨디셔닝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열 개 장미를 다 컨디셔닝을 했는데, 하고 난 다음에 항상 꼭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요 밑에 부분을 일자로 자르는 게 아니라 항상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야 이 물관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요 부분이 좀 물올림이 빨리 되면서 물을 먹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모든 꽃을 잘라주실 때에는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먼저 장미 컨디셔닝을 마쳤고, 그 다음으로 컨디셔닝 할 거는 미니 장미예요. 요 장미 같은 경우에는 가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얘도 아까 장미, 큰 장미, 빨간 장미와 마찬가지로 얘네들은 보시면 이렇게 장가지가 많아서 나중에 세부적으로 한 번 더 위에를 훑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 밑에 일 차적으로 큰 가시나 잎들을 제거를 하기 위해서 밑에를 일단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너무 세게 하시면 상처가 나서 세균이 또 번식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해서 컨디셔닝을 해주시면 되세요.
밑에 부분을 다 컨디셔닝하고 위에 부분을 항상 확인을 해야 되는데, 위에 가시나 잎들을 제거를 할 때 이, 이런 잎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제거를 하면 되는데, 요 위에 있는 가시 같은 것들을 요걸로 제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위를 그냥 요렇게 줄기 너무 상처 가지 않게 그냥 살살, 왜냐면 어차피 장가시기 때문에 그렇게 억센 가시가 아니라서 요렇게 그냥 가위로 그냥 간단하게 제거를 해주셔도 되고, 하면서 이런 구부러진 요런 꺾인 꽃들은 항상 꼭 잘라주셔야 돼요. 나중에 미관상으로도 안 좋을 수가 있어서 요렇게 이런 시든 부분도 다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이 장미 같은 경우에는 가시가 그렇게 크게 없어서 너무 세부적으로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 가위로 하다가 중간에 또 이 줄기에 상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래도 날카롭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때는 이 끝부분이 아니라 요 옆부분으로 항상 가시나 잎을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송이가 없는 부분도 항상 잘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너무 길다 싶으면은 이런 거는 그냥 잘라버리셔도 돼요. 어차피 나중에 상품을 만들 때에는 어차피 잘라버릴 거기 때문에 컨디셔닝을 하면서 그냥 다 잘라버리셔도 돼요. 그 다음에 얘도 아까 장미랑 마찬가지로 다 자르고 난 다음에는 밑에를 항상 사선으로 이렇게 항상 사선으로 잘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으로 컨디셔닝 할 꽃은 소국입니다. 요 소국 같은 경우에는 어, 줄기가 장미, 미니 장미랑 비슷하게 여러 가지 줄기로 나눠져 있는데 얘네들은 더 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가시 제거기가 아니라 손으로 다 일일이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때 장갑을 꼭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 그냥 이 밑에 있는 이런 장가지들은 어차피 나중에, 어, 뭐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데는 그냥 손으로 그냥 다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손으로 제거를 하다 보면 가끔씩 원 줄기가 잘리는 경우가 있는데 꺾이거나 그런 부분이 너무 힘이 들어가서 그런 거니까 주의를 해서 줄기를 다듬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소국 같은 경우에 작업을 할 때 마스크를 착용을 하시면 좋은데, 그 이유가 소국이 먼지가 많이 날려서 나중에 코가 간지러울 수도 있어서 그런 좀 예민하신 분들은 마스크 착용을 하고 컨디셔닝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그냥 꺾인 부분도 그냥 손으로 그냥 잘라주셔도 돼요. 너무 줄기가 두껍다 싶으면은 가위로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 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손으로 다 뜯어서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얘도 밑에 마찬가지 사선으로 항상, 모든 꽃들은 밑에를 항상 다 사선으로 잘라주셔야 돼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해바라기인데, 해바라기는 사실 컨디셔닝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뭐하지만 뭐 딱히 잎 제거할 것도 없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해바라기 할 때 항상 상한 곳이 있는지, 잎부분에, 이런 잎부분에 상한 곳이 있는지 항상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른 잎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잘라서 컨디셔닝을 해주시면 되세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밑에 사선, 이 밑에가 검은 이유는 열 처리를 해서 색이 이렇게 된 거고, 열 처리를 하게 되면, 어, 물, 물 올림이 조금 더 빨리 될 수 있어서 상한 게 아니라 열 처리를 한 거기 때문에 혹시 꽃이 조금 더 빨리 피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를 한 뜨거운 물에서, 끓는 물에서 한 삼십 초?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그렇게 열 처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유카립투스인데, 유카립투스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가랜드 만들 때와는 조금 방법이 다른데, 가랜드를 만들 때에는 밑에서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를 저희가 다듬었었는데, 꽃다발이나 다른 뭐 바구니라든지 그런 제품을 만들 때에는, 어, 한 위가, 위가 한, 한 뼘 정도? 한 십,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남겨놓고 그냥 컨디셔닝을 다 해주시면 되세요. 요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짧게 들어가는 제품을 만들 경우에는 요 부분을 가지를 다 잘라서 쓰시면 되고, 꽃다발이나 조금 긴 제품을 만드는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원줄기를 살려서 요렇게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요 유카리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을 잘라주시는 게 나중에 잡을 때 컨디셔닝 할, 하고 나서 나중에 잡을 때 편하게 잡을 수 있고요. 이렇게 가지가 너무 애매하게 나 있는 거는 이 줄기가 아무래도 다른 줄기들보다 길기 때문에 이 양쪽 줄기를 그냥 자르고 요 가운데 두 줄기를 컨디셔닝을 해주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장가지가 너무 많은데 밑에 장가지를 가위로 일단 먼저 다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손으로 그냥 밑에를 훑어주시면 돼요. 유카립투스를 다듬으실 때 아래 방향이 아니라 윗방향으로 다듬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다듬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으로 다듬을 거는 요건데, 요거는 왁스플라워라는 수입꽃이에요. 얘는 아까 유카립투스랑 마찬가지로 약간 나무식이어서 얘도 항상 꼭 꽃가위를 사용을 해 주셔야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런 잎 장가지들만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얘네들은 손으로 했을 때 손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가위로, 가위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주변에 남아있는 잔 잎들만 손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이렇게 가지가 크게 나 있는 거는 나중에 어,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따로, 따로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나중에 다 쓸 수 있는 거라서 얘네들은 나무기 때문에 꽃가위를 쓰셔도 되는데, 혹시 전정가위라고 나무 자르는 까-, 가위가 있으면 그걸로 따로 쓰시면 더 수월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너무 길이가 짧은 것들은 그냥 버리셔도 되고, 좀 뭔가, 어, 버리기에는 애매한 길이들은 나중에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따로 빼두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왁스플라워 컨디셔닝을 마쳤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밑에 부분을 항상 사선으로, 이거는 아까 유카립투스보다 두껍기 때문에 자르실 때 항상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스커스라는 소재인데요. 얘네들은 지금 길이가 길어서 밑에 사실 다듬을 게 별로 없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위에, 위에 얘네도 한 한 뼘 정도 남겨두시고 밑에를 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런 잎 같은 경우에는 간혹 가다가 밑에가 물이 많이 닿아 있어서 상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그래도 얘네들도 한 번씩 확인을 하고 컨디셔닝을 해주셔야 돼요. 얘네들도 그냥 손으로 밑으로 내리시면 쉽게 제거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너무 짧은 거는 밑에 제거하지 않으셔도 되고, 나중에 중간중간에 또 긴 부분이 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밑에를 제거는 안, 하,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 먹어서 색이 변한 부분은 항상 꼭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루-, 루스커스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씨앗처럼 포자가 이렇게 나 있는데 이 부분은 상한 게 아니니까 그냥 굳이 제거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그냥 냅두셔도 되고, 얘도 다른 꽃들이랑 마찬가지로 밑에 줄기를 정리를 해준 다음에 사선으로, 모든 꽃들은 항상 사선으로 잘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컨디셔닝이 끝났습니다. 이렇게.